Nice! Nice!
No info.
야, 얘 뭐고 돌았다 돌았다. 뭐 별로 뭐 씨발 뭐 가짜는 새끼가 이 백킬 내기를 하자고.
아 하면서 해야죠 뭐. 프로가 씨발 어? 아마추어한테 지겠습니까 여러분? 에? 나 십칠 킬 너 십일 킬. 우리 둘 다 개병신. 이거 이거 언제 끝나 씨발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어야미. 아니 뭐 없는데 어떡해.
아 씨발놈아.
왜 왜 왜?
아이 미친 새끼.
아 제트가 칼픽 되는데 못해.
아, 아 씨발 니 너 뭐했는데? 아이 개 씨발.
아 아니 아니. 아니 제트가 칼픽 된 걸 어떡하냐고.
와 이 새끼. 와 이 개씨.
아니야 대대야, 이거 내가 좀 불리한 환경이잖아.
아 씨발. 아 근데 존나 추하다.
난 어웨인. 아 나 어웨인데.
이게 내 세상이야.
Nice! Nice!
No info.
야, 얘 뭐고 돌았다 돌았다.
Easy easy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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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Mid, 오케이 오케이.
He take O P.
Mine, it's mine.
어! 어!
안 돼!
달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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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아.
Come here, come here. A clear.
조용히 해.
다, 다, 다 돌았어.
아.
와.
천천히 천천히 마. 천천히 nice. 천천히. 천, 제발 천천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 nice.
아, 기모리.
반했다, 반했다, 봐야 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 오!
공격팀 승리.
오! 야! 야! 이거 와, 근데 이 새끼 역겹네.
Brother?
씨발, 걔 씨발 뽀록샷하고 얼굴 표정 존나 근엄해지는 거 씨발.
Brother?
와, 이걸 이겨? 와, 씨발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!
お願いしますよ。お願い
어, よろしくお願い
머리 아프다니까.
お願いします。
아, 이건 좋아, 이건 좋아.
Hey, are you guys Japanese?
Yeah, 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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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
I'm Philippine. I'm Philippine. I love banana.
I'm Singapore. 뚜루뚜루 빠라 빠라. 야, 뭐야, 너. 이 씨발.
왜?
내 칼, 칼 왜?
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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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
어? 나 뭐 했어?
한 놈에 한 방. 그거면 충분하겠지.
아, 이런 이 씨발년아. 아이 씨발 새끼 뭔데 이거 개새끼. 아이 씨.
저리 비켜.
나가! 아, 뒤에서 뭐해 씨발. 어.
No top, no top.
I'm blind. I'm blind. I'm 진탕 bro. 어.
오.
끝났어.
오, 케이오
끝났어.
오! Nice 케이오.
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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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don't know, bro. How did he shoot me through the smoke?
왜?
What? What? Re revive me, revive me.
아, please.
한 명 남았습니다.
My bad, sorry.
진짜 너 바로 쪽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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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쪽 둘. 하나, 두 번, 제발 왼쪽.
자, 됐다.
오야.
아.
하나 더.
노력은 가서.
오!
와, 나 진짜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Careful, careful.
오케이.
Tower, tower, tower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매매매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어, 다행이다. 씨.
Sorry, sorry. Not yet, not yet, not yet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 야, 왼쪽 나눠 쏘아봐. 왼쪽 나눠 쏘아.
Nice. Ulti tower, ulti tower.
됐다.
Go five.
Nice.
I love, I love, I lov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And
아, 씨, 이걸! 아, 이걸! 아! 아, 원마, 원마.
Let's go, let's go.
아, 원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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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즈 원마.
Nice, nice.
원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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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마.
Nice, one more, one more, one mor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Ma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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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in.
쌀때 쌌어, 임마.
Oh, tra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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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rap. Rushing, rushing.
inside?
I wait for you, I wait for you.
He's inside? Pin, pin.
Yeah, drop. Okay, nice.
수비팀 승리.
일. 네이버에 대갈통들을 친다. 이. 네이버 카페 클릭 후 가입. 삼. 여기는 어디 칸을 클릭한다. 사. 영상의 맵을 보고 유튜브에 댓글을 쓴다. 오. 카페에 들어가서 자신이 맞췄는지 확인한다. 육. 약 한 달 뒤 추첨 예정.